화석은 뭐 당연히 생물체가 알지. 선생님 돌석자입니까? 그럼 뭐 단단해졌으니까 돌석자. 그 오른쪽에 보면 당연히 숫자 많아야 되고 딱딱해야 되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뭐 우리 학원 앞에 고양이가 죽었다. 화석 안 돼. 썩으면 안 돼. 빨리 물 밑에 가라앉아야 돼. 우리 책엔 그 말이 없지만 있네. 그 줄이나 끝자 오른쪽에 빨리 매몰되어야 한다. 거기 줄그고 요 말 적어놔. 화석은 무조건, 아 무조건이라는 표현 좀 웃기지만 99.9%가 퇴적암에서 만들어져. 퇴적암. 요 적어놔. 퇴적암. 퇴적암이 뭔데요? 물 밑에서 만들어져. 퇴적암이 대부분이. 그러니까 우리 학원 앞에 고양이가 화석 되고 싶으면 물 밑에 들어가서 죽어야 돼. 늪 같은데 늪. 응? 공기랑 차단돼야 되기 때문에 빨리 늪이 좋아. 늪. 그러니까 물 아래 호수나 바다 밑에 이렇게 갯벌, 갯벌. 이렇게 해야 화석이 될 수 있습니다. 주로 퇴적암에서 물 아래서 된다 이거고. 그 다음 오른쪽 그래프 이거 좀 좋네. 이거 좀 좋은데 왜 이렇게 허술하게 돼 있지? 공룡 좀 살다 죽었지. 좋은 거지. 그래서 이걸 뭐라 하냐면 호주 책에 있지? 그거 봐봐봐. 시대란 말 없나? 시대 좀 적어라. 거기 시대. 옆에 시대 두 개 적어라. 시대. 요 그래프 이상한 그래프 있지? 아씨, 네 그래프 좀 이상하다. 샘처럼 뭐지? 이렇게 쭉 이렇게 이렇게 그리라. 이렇게. 너희 책 그림 좀 이상하다. 이렇게 이렇게 샘처럼 가로로 쭉 연결해. 그래서 전 세계에 다 발견되지만 공룡 조금 살다 죽었잖아. 그러니까 그 시대를 대표하는 거지. 근데 특정 환경에서만 살면서 지금 살고 있어야 돼. 현존해야 돼. 이 말 좀 적어라. 현존, 현존. 지금 살고 있어야 돼. 그게 뭐냐? 시상화석이다. 바퀴벌레 좋아. 바퀴벌레 지금 살잖아. 바퀴벌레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 다 살았거든. 그럼 바퀴벌레 나오면 고생대도 아니고 중생대도 아니고 신생대도 아니에요. 몰라요. 그냥 아, 좀 뭐 좀 습한 환경이구나. 바퀴벌레가 나오면 아, 좀 습했구나. 이렇게밖에 몰라.
밑에 있네. 표에 보면 뭐 산호, 산호 따뜻한 곳이다. 어? 우리 집 앞에 이래 나왔다. 우리 집 앞은 옛날에 따뜻한 바다다. 뭐 이렇게. 그 그래프, 그림 있지? 그림 보세요. 그 다음에, 6번 좀 중요하다. 선생님, 그 유공충이 뭔데요? 구멍이 있다는 뜻이다. 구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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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멍이 있다. 이런 예로 뭐 어떤 거 있냐면, 이런 예로 우리 주변에 유공충이 별로 없는데? 근데 이게 이제 이게 석유가 되는 건 아니고 이거 주변에 석유가 많이 나온다 이 뜻이지. 이게 유공충이 석유가 됐다 이 뜻은 아닙니다. 유공충의 대표적인 예가 뭐 없나? 몸에 구멍 나 있는 거. 뭐 특별히 떠오른 게 없는데. 유공충. 몸에 구멍 나 있는 거. 모르겠다. 몸에 구멍 나 있는 거 안 떠오르는데. 자, 그 다음에 이건 됐고, 그 다음 지질시대 밑에, 너무 암기 과목 아닙니까? 이러는데, 아씨, 이거 좀 어쩔 수 없다. 어디서부터 시작이냐면은, 46억. 선생님, 45억이라 돼 있는데요. 45억 6,700만인데, 그냥 46억이라 불러. 46억. 그 다음에, 그리고 현재까지 지질시대고, 딴 건 됐고, 이것도 중학교 때 했는데, 오른쪽 봐봐봐. 그럼 왜 선캄브리아 이래 나눕니까? 그거 화석으로 나누지. 선캄브리아, 고. 이런 거 언제 했지? 중학교 때 했나? 중학교 때 이런 거 안 하나? 그럼 용어 외워야 되는데. 자, 그 오른쪽에 보면 11페이지 메뉴에 보면 선캄브리아 할 때 이 선은 아무 뜻 없어요. 외워야 된다. 어쩔 수 없다. 여기에 캄브리아가 있어. 요거는 선생님 할 때, 선생님, 先生. 캄브리아에 앞선다. 영어랑 한자가 <laughs> 영어와 한자가 섞여 있다. 그래서 선캄브리아 다음에 고생, 중생, 신생인데 어디만 줄 거면 되냐면 화석이 거의 없어. 이게 거의 없어. 거의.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화석이 시작되는 거야. 근데 아마 이 설명이 뒤에 자세히 돼 있을 거예요. 아, 뒤에 자세히 돼 있네. 넘겨봐라. 12페이지 봐라. 와, 그럼 선생님 이거 미친 거네. 이거 못 외우는 거, 못 외운다. 못 외웁니다. 결론은. 이거 다 못 외워. 그래서 내가 딱 중요하다 이것만 딱 알면 돼. 어디 해야 되냐면, 야, 당연히 생명은 바다에서 시작했잖아. 그러니까 바다에서 점점 육상으로 올라왔다 생각하면 되거든. 딴 건 다 필요 없고 어디에 하느냐면 그거 줄 거야 돼. 박스에 최초의 생명체 단세포. 안 해도 됩니다. 줄만 긋자. 단세포가 최초야. 35억 전인데 숫자는 안 해야 돼. 그 위에서 하나, 둘, 세 번째 최초 생명체 빨리 줄 거라. 단세포다. 단세포. 단세포입니다. 그 다음에 와, 선생님 듣도 보도 못한 말이 있는데요. 스트로마톨라이트라고. 아, 어떡하지? 이거 진짜 골치 아프네. 스트로마톨라이트 외워야 됩니다. 어쩌지? 미치겠네. 스트로마톨라이트. 어디 별표 치라. 이거 어쩔 수 없다. 이거 중학교 때 본 용어 이제. 아, 진짜지. 너무 긴데. 큰일 났네. 아, 큰일 났네. 이게 뭐 어떤 거냐면 이제 광합성하는 애인데 이게 너무 많이 자라서 호주 가면 이만한 것도 있어. 자꾸 자라면서 바위처럼 딱딱해지는 애거든. 잘 이해 안 되면 뭐 어떤 거냐. 그냥 산호 같은 거라 생각하면 돼. 산호가 완전 다른 거긴 한데 그냥 이게 죽으면 바위처럼 돼. 그냥 바위처럼 생겼어. 몰라도 되고. 그다음 미역이 나중에 나오지 당연히 해조류. 아니 뭐 단세포에서 다세포로 진화해야 될까 아이가. 그럼 지금 지렁이 언제 나옵니까? 마지막에 지렁이 나옵니다. 지렁이. 지렁이 같은 거. 어? 지렁이 같은 거는 동물이 나중에 나와야 될까 아이가. 이제 이건 뭐라 되어 있냐면 에디아카라라고 몰라도 돼. 그 호주의 동네 이름인데, 예, 거기 가면 지렁이 같은 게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고생대 되어야 비로소 갑자기 생명체가 나오는데 이유는 딱 하나다. 얘가 이 미역이 뭐하노? 광합성 하잖아. 그럼 광합성하면 이게 뭘로 변하게? O3로 바뀌거든? 근데 O3가 그 유명한 자외선을 차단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자외선에 생명이 약한데 자외선이 딱 차단당하니까 갑자기 급증하는 거야, 생명체가. 그러면 이제 드디어 육상으로 올라간다. 이끼, 이끼. 드디어 올라가는 거야. 자, 잡아라. 바다, 미역에서 이끼. 그 다음에 저 뭐야? 고사리. 이거 이제 별표 쳐야 된다. 양치, 그 어디 있을 거야? 양치 어딨나? 그거 빨리 별표 치라. 그시 양치, 아, 찾았다. 그 별표 돼 있다. 네 책에 이미 별표 돼 있다. 빨리 봐봐봐. 고사리, 양치. 이게 양이 이빨처럼 생겼거든? 네 고사리 한 번도 본 적 없어? 이게 양이 이빨이 요래 생겼어. 양 이빨. 그래서 양의 이빨. 그 다음 식물부터 해볼게. 자, 그 다음 보게. 은행, 소나무. 씨방이, 아, 거실에서 씨방이 제대로 발달 안 했어. 아, 씨, 저 어디 갔어? 빨리 그 별표 쳐야 돼. 거시 번성. 그거 빨리 별표 치세요. 거시. 아, 선생님 너무 외운 건데, 이거 지금 외워봤자 내일 까먹겠네요. 그래서 내일 까먹기 때문에 쌤 시킨 대로 해야 돼. 자, 미역에서 고사리, 은행, 그 다음에 과일을 먹어야 돼. 과일. 과일이 씨방인데 그게 속씨야. 다시 외우기 좋지? 자, 천천히 해볼게. 미역, 고사리, 그 다음에 은행. 이게 인류가 나오겠지. 이거 먹고. 인간은 싸움 못했기 때문에 열매 먹고 인류가 나온 거야. 그러니까 제일 마지막인 거지, 열매 때문에. 그럼 이제, 자, 지금까지 한 건 식물입니다. 동물 해볼게요. 그럼 당연히 바다니까 어류시대. 그 어류, 이름은 다 별표 치면 돼. 자, 어류, 고생대 어류시대. 어디 갔어? 어류, 어디, 어디 갔나? 어류에 빨리 별표 쳐, 빨리. 어류, 어류. 어류 시대. 그 다음에 공룡을 뭐라 해? 파충류 시대. 우리처럼 새끼 놓는 거 뭐라 하노? 포유류 시대. 그래서 여기만 다 별표 쳐야 돼. 어차피 그냥 외우면 내일 까먹어. 공룡 시대, 젖먹이 시대. 그빨 별표 쳐야 된다. 중생대 보자 보자 보자. 파충류 시대 있네. 그 박스 안에 파충류 시대 있지. 별표 치고. 맨 마지막에 신생대 보면 포유류 시대. 거기 빨리 별표 쳐. 포유류.
그럼 선생님, 와, 이거 너무 외울 게 많은데요. 그럼 일하자. 너는 번성한 것만 외우면 돼. 출현은 최초로 나온 거는 앞으로 가면 돼. 얘들은 이미 여기 나왔어, 고에. 그 얘들도 이미 여기에 태어나거든. 그러니까 출현은 한 칸 앞으로 보내면 되니까 번성만 어떻게 좀 외워봐라. 번성만. 그리고 너무 유명한 게 한 개씩 있어. 바퀴벌레처럼 생긴 거. 삼엽충. 이거 그림 없나? 에이씨, 왜 책이 그림이 없냐? 뒤에 있다. 15페이지 봐봐. 15페이지에 12번에 다 봐봐, 다. 바퀴벌레처럼 생겼지? 이게 삼엽이에요, 삼엽. 삼엽충. 바퀴벌레처럼. 적어놔라. 이게 삼엽충이다. 그 다음에 이 중생대 얘가 암모나이트라고 이렇게 <clears throat> 공룡씨 똥처럼 이렇게 말려있는 조개처럼 생긴 거. 그 15페이지에 가처럼 생긴 거. 암모나이트 이렇게 똥처럼 말려있는 거. 암모나이트, 암모나이트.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마지막에 화폐석인데, 사실 이게 화석이 많이 없어요. 이거 로마 시대에 누물루스라 해서 진짜 화폐로 썼어. 동전으로, 돈으로. 그래서 진짜 구슬처럼 생겼는데, 우리 책 그림은 나인데, 나, 이거 12에 나거든? 구슬처럼 안 생겼지. 그래서 모양이 다 달랐어. 이게 워낙 귀해가지고 돈으로 썼어. 그래서 화폐야, 화폐. 머니, 머니. 아, 그림이 없어가지고 외우기가 힘드네. 자, 일단 이것만 외우면 일단 뭐 기본은 했습니다. 글자.